이제까 중학교 1학년이 된 학생인데 이러더라고요. 시험지에 있는 숫자만 봐도 가슴이 쿵쾅거려요 라고 얘기를 하고, 고등학교 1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는 별 감흥이 없어요. 그냥 찍고 자요 라고 애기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 거기에서 사실 스터디미러가 시작이 된 거죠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남 창원에서 교육 콘텐츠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에이블소프트의 정민권입니다. 저는 초등학교 2학년 그리고 유치원생 두 아이의 아빠이면서 동시에 올해로 14년째 입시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현직 학원장이기도 합니다. 기본적으로 평상시 때는 거울인데 전원을 키면 그 거울 속에서 모니터가 화면이 등장하는 그런 미러 디스플레이 제품입니다. 그리고 아이들의 이 동작을 인식을 하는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거울 앞에서 게임을 하면서 즐겁게 수학을 학습할 수 있는 에듀테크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제가 올해로서 13년째 지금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현직 학원장인데요. 실제 필드에서 만나는 많은 수포자 학생들과 상담하는 과정에서 이 학생들이 수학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넘어서 무기력감을 느끼는 경우를 많이 발견을 했어요. 그 무기력감, 즉 부정적인 그러한 그런 감정의 시작이 어린 시절 우리가 접했던 그 엄청난 숙제양을 자랑하는 학문학습지부터 시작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럼 어떻게 아이들이 수학을 부담스러운 과목이 아니라 즐거운 과목으로 인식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이 신체 활동형 게임이라는 이런 방식을 떠올리게 된 거죠. 앞으로 교육시장의 키워드는 개인 맞춤형 교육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스터디미러에 탑재되어 있는 이 학습 진단 솔루션을 활용해서 학생 개개인별로 맞춤형 문제집 서비스를 내년 상반기 중에 시작을 할 거고요. 그걸 시작으로 저희는 본격적으로 시장에 진출할 예정입니다. 제가 학원 회의 시간에 저희 학원 선생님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우리 자식들이 들어도 좋을 수업을 그렇게 좀 준비를 해달라라는 거거든요. 스터디미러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집에 있는 그 두 꼬마 녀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학습 교구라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?